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기술사 필기시험 어, 결과 발표가 있었는데 오늘 필기시험 결과 발표에서 합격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 오늘 합격 소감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 제가 수질관리 기술사가 제 이제 메인 종목이고, 그거를 준비하다 보니까 상하수도 기술사가 겹치는 부분이 한 오십 퍼센트는 겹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수질관리는 또 일 년에 두 번이고 상하수도는 세 번이거든요. 그래서 어, 겸사겸사 같이 준비했고, 수질관리가 일 차 붙고 이제 이 차 준비까지 면접까지 이제 기간이 꽤 기니까 그 시간에 이제 좀 공부 좀 해보자 해가지고 좀 그 기간 동안 열심히 해가지고 뭐 이번 팔월 이십육일 날 백삼십일 회 기술사의 합격 소식을 받았습니다.
아, 네, 너무 축하드리고요. 아, 또 합격하자마자 아, 백 퍼센트 합격하는 면접 스터디 과정에 입고하셨습니다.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필기 합격 이후에 이제 면접 스터디 과정을 어, 저와 함께 진행할 건데요.
네,
그리고 어, 실제로 어, 필기 스터디 과정에서는 저랑 같이 많이 뭘 한 건 아니지만 어, 그 전에 또 필기 시험 볼 때 어, 제가 올린 영상들을 몇 개 보고 또 동기부여가 많이 됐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예. 그 기술사 공부를 시작하다 보면은 이제 저 혼자만의 이게 싸움이 시작되는 건데, 그럴 때마다 이제 집안에 애도 너무, 애기도 너무 어리고 해서 와이프랑 잦은 다툼이 있었어요. 뭐 아직 공부하지 마라, 애기 봐라, 막 이렇게 있었는데, 좀 그런 힘들 때마다 이제 기술, 이성문 기술사님의 영상도 보고 뭐 다른 유튜브 콘텐츠를 보면서 좀 멘탈적으로 좀 힘들 때마다 다시 부여잡고 좀 갔던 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어, 제가 영상을 좀 몇 개 올리긴 했는데 제 영상 보면서 좀 기억에 남았던 영상 혹시 있으신가요?
어, 제가 좀 주로 봤던 것들은 합격 수기 영상이라든지, 그리고 뭐 이제 기술사 앞으로 동향 같은 이제 합격률 발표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거 보면서 나도 저 안에 뭐 합격 자수 안에 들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좀 봤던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축하 전화도 많이 왔나요?
아예 축하 전화 많이 왔어요. 그 부모님하고 와이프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예.
네.
또 이제 아까 좀 전에 공부하다가 애가 어리니까 사실 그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합격하고 있는데 가장 큰 어려움이 집안에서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기 좀 어려운 환경인 거죠.
예.
애가 좀 어리니까 어, 놀러도 많이 가야 되는데 공부도 해야 되고 이제 그런 상황이고 사실상 그런 거에서 이제 애들 문제하고 또 와이프하고 또 여러 가지 어, 그런 여러 가지 갈등이 좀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어, <clears throat> 그래도 이제 뭐 조금 갈, 갈등은 있었지만 어, 제가 뭐 어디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 공부하는 거라고 하니까 크게 뭐라고는 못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애기가 이제 첫째, 첫째는 있었고 수질관리 기술사 할 때는 이제 둘째가 뱃속에 있었거든요. 그 입덧이 한참 심할 때 막 공부한다고 하니까 왜 지금 하냐, 젊을 때 안 하고 뭐 이런 소리도 하고 아니면 아예 애기 다 크고 나서 해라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어, 저는 이제 지금이 뭔가 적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시작했고 어, 근데 결국 합격하니까 아, 공부하길 잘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잘 됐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축하한다고 얘기하고 처음에 수질관리기술사 합격했다는 얘기 했을 때는 울더라고요, 와이프가. 그래서 저도 좀 울컥하는 게 있었는데 이번에 상하수도 기술사 합격했다고 했을 때는 이제 그때 처음에 한번 그 경험을 해봐서 그런지 두 번째 때는 엄청나게 행복해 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근데 사실상 그 수질 관리는 이번에 이제 처음 합격한 게 아니고 지금 면접에 뭐 자세히 이제 공개하지 않겠지만 이제 한번 이제 떨어진 아픔이 있고, 사실상 이번에 이제 또 준비하면서 저도 이제 다른 종목, 음, 또 뭐 일수, 이수, 삼수, 사수 여러 가지 왔고, 어, 제가 뭐 다 떨어지고 다시 시험 보는 경, 경우도 있었는데 저한테 와서 또 제가 백 퍼센트 합격시키고 있, 있는데요. 이제 사실상 그런 부분들에서 오래 걸리니까 다른 종목 응시해보라는 권유를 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또 연관된 부분들은 또 알아서 또 많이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네. 하여튼 이렇게 합격해서 너무 축하드리고, 이제 오늘부터는 또 지금, 음, 기존에 합격했던, 어, 수질 관리하고 이제 상하수도, 어, 이제 면접을 할 텐데요. 오늘 바로 이제 모의 면접을 진행하면서 하겠고, 그, 어, 면접에 대한 얘기는 이제 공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laughs> 아마 여기까지 하고 또 계속 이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오늘 합격하신 거, 어, 정말 축하드리고, 앞으로 저 함께 할 면접 스터디 과정에서도 열심히 해서 한 큐에 <laughs> 두 개를 합격하게, 어, 되기를, 어, 정말 바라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마 녹화는 네, <laughs> 잘 된 것 같습니다. 여-, 여기까지 끊어서 이제 공개를 오늘 하든지 해보겠습니다. 큰일 났네. 시간이 많이 걸리, 어, 모의 면접도 해야 되고, 네, 좋습니다. 하여튼 두 개를 같이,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개되는 부분은 이제 면접 부분들은 이제 주로 공개를 안 할 예정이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앞에 인사했고, 자, 두 번째 질문인데요. 어, 얼마큼 공개될지 모르겠는데, 자, 하여튼, 자, 기술사 면접 관련 현황인데, 어, 위에가 너무 좁은데요. 앞으로 조금만 당겨보실래요, 모니터? 예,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예. 면접 관리 현황 질문인데요. 이제 기술사 공부 시작 계기하고 시기, 필기 최초 합격과 면접 실패 현황, 대해서 설명 가능하신가요?
아, 예. 그래서 제가 이제 <clears throat> 기술사 공부를 이제 시작했던, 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이제 어, 바로 맏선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선임이 이천십오 년도쯤에 갑자기 기술사 공부를 상하수도 기술사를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때는 저는 그냥 이제 어, 기술사는 그 전까지는 기술사는 그냥 막연하게 그냥 뭐 어, 약간 신의 경지에 있는 약간 그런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 저거 뭐 해도 되겠어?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그분이 되더라고요. 저랑 가까이 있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열심히 하면 좀 할 수 있는 자격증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근데 또 마음가짐이 또 그땐 들지 않아서 뭐 그렇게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이제, 이제 안 보이는 그런 유리천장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한 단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남들과는 다른 뭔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렇게 이제 좀 동기부여를 많이 받았어요. 주변에서 좀, 어, 그냥 도태되는 선배들도 많이 보고 해서 거기에 좀 자극받아서 나는 좀 남들보다 좀 높이 올라가고 싶고 좀 그러려면 좀 다른 거를 하나 있어야겠다 생각해서 기술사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끊고 이제 모의 면접 음, 에 대해 설명하고 모의 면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만에 기술사 합격 사례는 지금 위에 추천 영상 참고하시고요. 저는 백 퍼센트 합격하는 기술사 과정을 통해 많은 기술사를 합격시켰는데요. 핵심 노하우는 카톡 오픈 채팅을 통해 공개되고 있습니다. 더보기에 링크 참고하시고요. 기술사 합격 방법만 요약한 전자책과 서점책도 더보기에 링크 참고하세요. 기술사 합격 방법 카페와 밴드 주소는 현재 화면 위아래와 더보기에 링크 참고하세요. 기술사에 빨리 합격하려면 기술사 왕초보 과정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더보기 링크 참고하세요.